생각을 했거든요. 콜롬비아가 너무 가고 싶어서. 그러고서 약속을 하고 다시 그 섬에서 페루 시내로 들어오려고 또 화물선을 탑니다. 한 4일 걸렸어요. 이거 타고 4일 동안 또 화물선을 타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근데 이때부터 좀 얼굴이 많이 남미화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저런 거는 애벌레인데 꼬치로 해서 많이 먹더라고요. 저는 먹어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laughs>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꼭 치나라고 해요. 꼭 차이나를 스페인어로 치나라고 하는데 저 맨날 치나 치나 이러는 거예요. 아니, 나 치나 아니라고. 아니, 한국인이라고. 정말 기분이 나빴거든요, 처음에. 근데 얘네 그냥 인식은 아시아 하면 그냥 치나인 거예요. 그러면서 이 꼬맹이가 저를 맨날 칭창총 칭창총 이렇게 불렀어요. 도대체 칭창총이 뭐냐 그랬더니 자기가 중국 쿵푸 영화를 봤는데 거기 나오는 여자 이름이 칭창총이래요. 저를 자꾸 칭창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애들이 맨날 저를 눈이 이렇게 생겼다고 막 그러면서 막 치나 치나 하면서 놀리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저는 코리아에서 왔다고 하면은 한국에서 왔다 하면 너는 남한에서 왔냐 북한에서 왔냐 이렇게 물어본 사람도 있었고 한국이 일본 아니냐 이런 사람도 있었고 그러면 그때마다 이렇게 아니라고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아마존강을 벗어나서 한 마을을 왔습니다. 근데 그때가 한 새해가 거의 다 될 때쯤이었어요. 근데 애초에 제가 남미가 오고 싶었던 것도 항상 우리는 2012년 아니, 새해가 올 때 겨울이잖아요. 근데 남미는 그게 반대니까 여름일 거라 생각하고 남미가 오고 싶었거든요. 새해를 여름에 보내고 싶어서. 그래서 남미로 왔는데 그걸 되게 기대했어요. 저는 되게 뜨거운 새해를 맞이하겠구나. 근데 제가 장소를 잘못 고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높은 고산지대로 와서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그때 한 부부를 만나서 되게 따뜻한 전통술을 마시면서 되게 조용히 2012년을 맞이하고 사막으로 넘어갑니다. 예, 여기서 사막에서 보드라는 것도 한번 타보고요. 샌드보드라는 것도.
음.
그리고서 또 한 친구를 만났는데 루이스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 할머님이 망고 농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망고도 한번 따먹고 같이 놀고. 근데 이 친구가 하는 얘기를 해주는 게 한 도시에 아레키파라는 도시에 가면은 그랜드 캐년보다 더 높고 깊은 계곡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우와 대박이다 이래갖고 나 가고 싶다. 그래서 갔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갔어요. 그냥 원래는 마추픽추로 가려고 했는데 갔는데 여기가 그랜드 캐년 2배 깊이에 달한다고 해요. 근데 제가 그랜드 캐년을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말을 들어보니까 그랜드 캐년은 이렇게 절벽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좀 이렇게 산 같아요. 되게 깊은 그냥. 그래서 이렇게 깊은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환경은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트레킹을 하기로 생각을 하고 마음 먹고 이제 가방을 메고 트레킹을 하는데 너무 힘이 들고 그때 감기가 걸려서 콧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휴지 2개를 꽂고 트레킹을 했는데 하다가 한 당나귀를 끌고 이렇게 오는 반대편에서 오는 그 가족을 만났어요. 페루인 가족을. 근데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계속 가다가 이제 밤에 잘 곳이 없잖아요. 잘 곳을 찾는데 어떤 길에서 만난 아저씨가 소개시켜준 집으로 여기 이 집에서 가면 너 아마 잘 수 방이 있을 거다 가보라고 해서 갔더니 아까 그 당나귀 끌고 어떤 왔던 가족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 집이. 그래서 그 집에 딱 갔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너 아까 콧구멍에 휴지 끼고 있더니 <laughs> 너무 웃겨서요. 그래서 저 나 감기 걸려서 그랬다고. 해서 그 가족들이랑 또 하루 지내고 길을 계속 갑니다. 근데 길이 정말 갈수록 험난하더라고요. 길이 막 되게 폭이 되게 좁았는데 옆에는 막 낭떨어지고 계속 이렇게 길을 가는데 길이 그렇게 이렇게 여러 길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쩌다가 갈림길이 나와도 당나귀 똥이 있거든요. 당나귀 똥만 이렇게 잘 따라가면 되게 쉽게 갈 수 있었어요. 근데 <laughs> 집에 올 때쯤 되는데 이제 이 경사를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되게 길이 경사가 급하니까 꼬불꼬불 돼 있어서 좀 깨를 부리겠다 싶어서 옆에 이렇게 바위가 이렇게 절벽 있길래 이 바위를 너무 <laughs> 잡고 올라가자 싶어서 바위를 잡고 딱 잡았는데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더 이상 이제 잡을 데가 없고 아래를 봤는데 낭떨어진 거예요. 그 다음 발을 딱 디뎠는데 바위가 두두둑 하고 떨어지고 해갖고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싶어서 계속 매달려 있었어요. 한 10분, 20분 이렇게 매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 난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죽는 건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위에서 당나귀 끌고 어떤 아저씨께서 지나가면서 저를 내가 막 소리를 질렀거든요. 그때 아저씨께서 보시고 너 거기서 뭐 하냐고 하면서 저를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와서 구해주시더라고. 그래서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거기는 진짜 못난 길이라고 하면서 당나귀도 못 가는 길이라고 넌 거기 왜 가냐고 그래갖고 정말 깨를 부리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 정말 길에서 많이 만났는데 되게 놀라웠어요. 신발도 그냥 운동화도 아니고 그냥 가죽으로 잘라다가 만든 샌들 신고 막 진짜 날라다녀요. 되게 빨리빨리 다니고 그리고 이렇게 혼자 트레킹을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이 뭐냐면 사람들을, 그 주민들을 만나면 하나같이 인사를 해줘요. 올라 아니면 뭐 너 좀만 더 가면 돼, 힘내 이러면서 인사 막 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되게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나누는 인사가 정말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안젤리카라는 아주머니인데 이분을 한번 만났는데 길에서 이분이 갑자기 저 앞에서 둔상 둔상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둔상이 뭐냐고 그랬더니 갑자기 그 한국 드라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마을 계곡에서 만난 아주머니께서 한국 그 드라마 안다는 사실 되게 놀랐는데 둔상 둔상 하는 거 보니까 아, 겨울연가 그 배용준 역할 준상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그 얘기를 막 했어요. 그래서 막 진짜 그 배용준이 죽었냐 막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 막 하다가 너 거기 겨울연가에 나왔던 여자 주인공 이름 기억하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난다고 잘 모르겠다 미안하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 얘기 잘하고 나중에 다시 만나자 하고 인사를 하고서 헤어지는데 갑자기 저를 다시 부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왜 부르냐고 했더니 자기 여자 주인공 이름 생각이 났대요. 은서라고. 그러냐고 해서 고맙다고 해서 나중에 한국 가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은서를. 근데 은서는 겨울연가 여주인공 이름이 아니라 가을동화 여주인공 이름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은 두 개를 다 보셨나 봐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저 얼굴 많이 변해서 네, 되게 찝찝했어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저한테 어디로 가면 뭐가 나와요 자꾸 물어봐서 기분이 좋으면서도 참 씁쓸하더라고요. 그리고 쿠스코에 가서 4일 동안 마추픽추에 트레킹을 합니다.
아, 마추픽추가 지명 이름인가요?
아니요, 그 옛날 잉카의 왕이 잠깐 머물렀던 곳인데 그 지명, 그 성을 만든 그 산 이름이 마추픽추예요. 마추픽추라는 뜻이 되게 늙은 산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지은 그 성 이름이 마추픽추인데 거기를 올라가기 위해서 4일 동안 트레킹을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리고 끊임없이 계단이 이어졌어요. 그래갖고 계단을 열심히 한 3일 동안 올라서 4200m인가 거기까지 딱 올라갔는데 와, 여기구나 싶었더니 여기가 아니래요. 내려가야 된대요, 다시. <laughs> 그렇게 열심히 올라왔는데 다시 내려와서 드디어 <laughs> 마추픽추를 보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안개 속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제 내려가면 마추픽추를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이 사람들은 돌을 그 자리에 있으면 절대 옮기려고 하지 않았대요. 자연이 내려주신 섭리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 돌을 그냥 깎기만 했대요. 그래서 그 위에다 다시 성을 짓는데 정말 틈이 하나도 없이 정말 돌을 되게 정교하게 잘 다듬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술도 참 놀라웠고 환경도 정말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정말 좋은 친구를 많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트레킹을 안 하고 그냥 되게 편하게 가는 방법도 있었어요. 기차를 한번 타면 한 번에 하루에 갔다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만약 그렇게 갔다면 마추픽추라는 곳이 그렇게 저한테 크게 감동받을 만한 장소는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랑 함께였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볼리비아로 넘어갑니다. 근데 볼리비아를 가려면 한국인은 비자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비자를 얻으려고 이제 대사관에 갔더니 그 대사관 분이 하시는 말이 뭐 홍역 예방 접종서 뭐 접종서 3개를 갖고 오래요. 말라리아 뭐 해서 말라리아 아니고 홍역 뭐 황역병에서 뭐 3개를 갖고 오라 그랬는데 하시는 말이 서류만 있으면 돼 이러는 거예요. 내 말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그래서 일단 병원을 갔는데 돈을 내면 서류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괘씸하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제가 황열 예방접종서는 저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조작을 합니다. <laughs> 네, 공문서 조작해서 <laughs> 비자를 얻어서 볼리비아를 갔어요. 이건 제가 그린 그림인데 버스를 타면 쉬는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안에서 뭐 먹고 밖에 버려요. 창문으로 그냥. 그러면은 개들이 와서 먹고 그 먹는 시간에 그 길거리에 노점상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막 달려와서 먹을 거 사가라고 막 이렇게 창문에다가 손 내밀고 사가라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근데 진짜 인도만큼 열악한 환경이었어요, 볼리비아는. 어느 숙소를 갔는데 거기 제가 한 5일을 못 씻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땐 정말 씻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씻어야겠다 했는데 어디서 씻을 수 있냐 했더니 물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그랬는데 자기가 물을 끓여다가 만들어다 주겠대요. 그래서 빗물을 받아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끓이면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끓여다가 저한테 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아주머니께서 끓여다 주는 줄 알았더니 그 7살 꼬맹이를 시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꼬맹이가 들고 왔으니까 물은 되게 양이 적어서 몸을 다 씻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애가 이걸 들고 왔는데 안 씻을 수 없어서 씻어야겠다 싶어서 머리만 감았는데 감고 나서 보니까 머리에서 냄새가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물을 <laughs> 닭스프 끓였던 데다가 끓여갖고 닭 냄새가 엄청 나게 시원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서 한동안 되게 닭 냄새가 많이 났었고 정말 도로 사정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버스 타고 가는데 한 공사한다고 한 3시간 기다릴 때도 있었고, 두 명이서 앉는 자리였는데 3명이서 앉아서 갈 때도 있었고, 비가 와서 이렇게 기다려야 했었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또 정글에 있는 농장에 또 갑니다. 농장에 뭐가 있나 봐요, 제가. 그래서 농장에서 또 일이 하고 싶어서 정글에 있는 아마존에 갔는데 거기가 제 침대예요. 모기장이 없으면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모기장도 거기서 설치하고 여기서 또 외국 애들이랑 일을 합니다. 버림받은 동물을 위한 곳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그 동물들을 위한 그래서 표지판 같은 것도 만들고, 근데 만들면서 한글 이렇게 써놨더니 애들이 되게 한글 예쁘다고 좋아해줘서 좋았어요. 그리고 샤워는 그냥 강물에서 한번 그냥 빠졌다가 나오면 돼요. 되게 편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외국 애들이랑 성별 바꾸는 놀이도 해보고, 그리고 드디어 소금 사막에 갑니다. 우윤이라는 곳에 갔는데 그 소금으로 지어진 호텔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하룻밤을 잤는데 30명 묵을 수 있는 곳인데 30명이 다 일본인이더라고요. 저 혼자 한국인이고. 그래서 정말 일본 애들이랑 재밌게 놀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 참 대단한 게 거기에 국기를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었는데 한국 국기만 3개나 있었어요. 일본 국기는 반이 찢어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원래 저는 파라과이 갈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사람들이 좋다고 한 사람도 있고 그냥 재밌다고 해서 가자 해서 딱 갔는데.